몸만, 몸만 살짝 기울여서. 예, 예, 좋습니다.
음, 음, 음.
예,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
얌전한 느낌인데.
못 먹게.
아니, 아니, 당연히 드셔야지.
네, 자, 살짝, 이- 그 상태에서 살짝 이쪽으로 이동, 살짝 이쪽으로 이동.
다정하게.
오케이, 예.
아니, 저렇게 좋을까?
자, 선생님, 딱, 어, 바짝 쓰고, 바짝 쓰고, 어깨 동무 한번 해볼게요. 예, 그렇게.
어깨동무, 어깨동무.
자, 어, 손 모은 것도 하나 찍을게요, 그렇게.
와.
조금 선생님이, 남, 동업 선생님이 옆으로 더 뛰어보세요. 더 붙어보세요. 네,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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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요.
전파상, 전파상 할아버지. 네.
네.
어디 있어 보여요.
네, 좋습니다. 네, 됐어. 나, 나왔습니다. 네, 예, 예.
전파사면서 부동산 하는 사람 같아.
미소. 이쪽으로 몸 측면, 측면으로 한번 서볼까요? 이쪽 바라보고, 이쪽 바라보고.
저, 저, 사, 사기, 사기치는 부동산 아니야.
예, 예.
딱이야.
고개 조금만 들어주세요.
저거 봐, 저, 완전히.
예.
아, 저거 봐, 완전히. 사기꾼 전파사야.
됐어요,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친구처럼 쓰세요, 친구처럼.
야, 이거
서로 마주보고, 마주보고.
어, 오늘
예.
중간에 한번 또 들어가시고. 또 아니다.
나왔습니다.
네, 중간에 또 한번 들어가시고.
예. 삼각관계?
다 붙어주시고.
삼각관계?
살짝.
순복 씨,
네, 손 좀 내밀어 볼까요? 전파사 영감님.
남자 옛날에 그 저기 아이 멋있어.
내가 보호할 테니까, 내가 딱 보호할 테니까.
누가 혼자만 지금 혼자만 혼자만 지금 신발 신고 지금 다 준비해가지고 왔어.
다, 다 준비해야지.
자, 전반적으로 이쪽으로 한 걸음 이동, 전반적으로. 예, 좋습니다.
그렇게 찍으시고, 누님을 가운데 서서 한번 또 찍을게요.
네.
네.
자, 연기, 연기, 표정 연기.
씨, 그 말이지.
네.
너무 귀여워.
내가
그래도 어깨 동무는 좀 그러다. 어깨 동무.
네, 포, 위치 바꿔서 한번 찍을게요, 위치 바꿔서.
그러니까.
정자세로 한번 찍을게요, 세 분, 정자세로.
역시 사진은 작가가 좋아야 돼.
됐습니다.
오케이. 금방 끝나잖아.
아니, 제일 완벽하신
약간 이 상태에서, 어, 직원 부르는 것처럼 오른손 한 번만 들어, 네, 좋습니다.
아,
네. 네. 네.
또 찍어야 돼. 안 나와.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야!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저 누구 보고 하는 거냐?
네. 그 정면 보면서 그냥 손 모으고 웃으면서 하나요? 네, 네. 됐습니다.
어, 어디 안, 안 앉았나?
다 안아주시면 어떡해요.
이거 좀만 뒤로
선생님 누가 앉으셔야죠.
거기 있잖아.
그냥 그냥 이러고
너 안 돼.
아, 전체?
응.
그냥 단체 사진?
네.
네.
아, 단체 사진?
그냥 단체 사진?
네. 그냥 즐겁게 단체 사진? 약간 이거는 그 웹 홍보, 티켓 홍보 판매할 때 들어갈 거예요.
치킨 안 사면 죽여 그냥.
네. 자, 여기 보고 웃으세요. 하나, 둘, 셋. 한 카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보기 좋네요.
네, 좋습니다. 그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난 그런 것 같은데.
당당한 미소. 네. 네, 좋습니다. 나왔어. 하나, 둘, 셋, 웃고.
여름 옷 찾느라고 고생됐어.
됐습니다.
물로 먹어요?
네. 아니, 아니, 이거는 후원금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 캐시 스토어기 때문에, 어, 이거 팔 편하게 떨어, 떨- 떨어뜨려서 될 것 같아요.
욕심이 과해.
네, 네. 미소, 네. 자, 웃어주세요. 네, 네. 아, 좋아. 네, 너무 좋습니다.
이왕이 없어.
자, 서로 좌우 밀착, 좌우로 밀착. 더, 더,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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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도.
이 전파는 맨날 뜨거워지 뭐.
네, 좋습니다. 자, 손 다 편안하게 내려주세요. 네.
전파 때문에 안 돼. 아이씨.
전기 오다니.
자, 좋습니다.
상반신 찍는 거 아니야? 아래 찍는 거 같아요.
아이, 그거 상관하지 마.
아, 아래 제가 잘랐을 거예요.
콧구멍을 찍든 뭘 찍든.
자, 요거고. 자, 다 같이 어깨동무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예. 음, 가족처럼, 예.
아, 어, 다, 다 뜨겁게 만드네.
어우, 좋아요.
예.
어떻게 할,
자, 카메라 보시고.
아니, 혼자 모자 쓰냐? 혼자 쓰려고?
그러시네, 진짜.
자, 여기 보고 웃으세요. 웃으세요.
난 CGV 하나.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어요.